Preview. Preview.
네, 안녕하세요. 한남동 한남타운 부동산의 박상철입니다. 예, 오늘은요, 손님들이 오시면, 한남뉴타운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오셔도, 한남동이나 주변 그 지역에 대한 거는 지금 잘 모르고 오셔요. 그래서 현장 방문 이제 사무실에서 얘기 나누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현장을 한번 쭉 돌아보는데, 처음에는 일단 뭐 전 구역을, 그러니까 1구역부터, 그러니까 1구역부터 5구역까지 한남뉴타운 전 구역을 한번 돌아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 손님이 오셨을 때 돌아보는 그 상황을 영상으로 좀 이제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마 한번 보시고 그렇게 방문하신다라고 하면, 방문하셔가지고 다시 돌아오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눈에 잘 들어오실 거예요. 왜냐면 한번 오시고 나서도 실제적으로 다시 이제 오셨을 때는 또 어디가 어딘지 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영상 보시고요. 또 지도 첨부해가지고 또 다녔던 그 위치 표시하면서 좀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한번 보시면 그래도 지역 알아보는데, 그리고 지형 알아보는데, 그리고 구역 알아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로 지금 생각됩니다. 그럼 자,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이 용산공원이 80만 평 정도 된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크죠. 여기 전체 지도를 보면 남산보다 지금 더 큰 면적을 갖고 있으니까요. 예. 그리고 이제 또 가면서 지금 영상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, 영상 보기 전에 이 용산공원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고, 한남뉴타운 또 인근 지역하고도 좀 연관이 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이 용산공원이 지금 미팔군이 지금 다 빠져나갔잖아요. 그래서 이 빠져나가는 이전 비용을 여기 보면 4개를 국방부 소유 갖고 있었던 걸 4개를 지금 매도를 해가지고 이전 비용을 마련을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첫 번째, 여기 보면 라인원 한남이 있어요. 이게 외인주택자리인데 이거를 지금 2016년, 2017년도에 매각을 했고요. 6,300억에. 그 다음에 구역하고 이제 1구역 사이에 있는 건데, 이거를 그 재작년에 해가지고 11건설에 매각을 했어요. 이게 한 1조 좀 넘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. 그 다음 이쪽이 수성부예요. 수성부가 올해 아니면 내년에 그 매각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지금 캠프킨 부지. 그래서 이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팔아가지고 매도를 해가지고 이 여기에 지금 미군의 그 이전 비용을 마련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. 한번 돌아볼 때 여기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, 예, 쭉 가볼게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에 이 근처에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수성부예요. 여기 어디에 지금 이 근처에 신분당선 역사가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조금 생각을 해봅니다. 아마 먼 곳은 아닐 거예요. 그 위치상 한 이 근처 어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계속 가볼게요. 그래서 이 우측이 지금 수성부를 다 지나고 있고 전면 보이는 데가 지금 그 민족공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속도가 빠르죠. 예. 지금 여기가 그 우측이 지금 수성부 지금 들어가는 데고요. 좀 천천히 가볼게요. 예, 정상적인 속도로 좀 가보겠습니다. 예. 조금 속도 좀, 예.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용산구청이고 남산도 보이네요. 예. 우측이 지금 보이는 데가, 그러니까 좌측은 용산공원이고 우측이 건물 뒤가 지금 유엔사 부지예요. 매각된데. 한 거의 주거지로서는 그 아파트가 지금 한 30세대, 30% 정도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 연면적의 30%가 그 주거로서 들어오고 나머지 70%는 업무나 상업지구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들어가는 데는 지금 1구역인데요. 1구역이 해제가 됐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존치가 되고 여기가 지금 이태원 앤틱거리 보시면 돼요. 예전엔 그 가구거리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상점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좀 빠져나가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이제 대사관들 들어오고 이제 그런 상황이 됐고요. 쭉 올라가 볼게요. 네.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이 초록색 그 담벼락 있잖아요. 예, 여기 초록색 담벼락, 여기 담벼락인데 이 뒤에가 지금 그 유엔사 부지예요. 지금 여기 그 지도도 한번 좀, 그래야 되겠다. 지도 보면, 지금 저희가 지금 여기서 지금 요렇게 지금 차를 타고 이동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 역사가 이제 동빙고 해가지고 생길 거고요. 요렇게 지금 이동을 해서 요렇게 앤틱거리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요렇게.
예, 쭉 가다 보면, 아니요, 이제 지도를 좀 보게 되면 지금 어디냐, 요 앤틱거리에서요. 지금 여기가 지금 그 유엔사 부지예요. 이게요. 매각이 됐다고 했죠? 아마 올해 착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차 이제 쭉 올라오면 바로 전면에 2구역이 이제 보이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여기 청아파트도 투자 가치가 괜찮은데요. 지금 이제 그 추진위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. 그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한남뉴타운하고는 별개의 그런 그 재건축 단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또 촉 좋으신 분들은 여기 투자해야지 하는데 가격들 많이 올랐습니다. 예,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전면은 2구역이에요. 2구역이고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갈 건데요. 이제 한번 2구역 쪽 해가지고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측에 지금 보이는 데가 그 청아파트고, 여기 이제 폴리텍 대학이에요. 여기서 잠깐 멈춰서 좀 설명 좀 드릴게요. 예. 여기를 지도 보게 되면, 지금 제가 지금 서 있는 데가 지금 여기에 지금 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해가지고 폴리텍 대학 있고 여기 지금 2구역 지금 보이는데, 저희가 지금 아까 저기 강변북로 쪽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쭉 올라가면은 그 해밀턴 호텔 보입니다라고 했잖아요. 여기서 쭉 내려가면 신동아파트 3구역과 이 4구역 자체의 그 내려오는 길로 쭉 내려오는데, 저희는 요렇게 좌측으로 갈 거예요. 그리고 조금 이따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그 길을 보여드릴게요. 예. 지금 여기 이제 2구역 쪽 이제 보면 되고요. 천재부동산도 보이네요. 여기 센츄리 부동산도 보이고 굉장히 중개 잘 하시는 그런 사장님들 하시는 곳입니다. 친하기도 하고요. 예. 여기 보시면 조금만 뒤로 가 볼게요. 아이고, 여기 천지가 다시 보이네요. 예. 쭉 보면 여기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, 예, 아이고, 영상이 안 나오네요. 보면 이쪽 부분에 그 한남 2구역 조합 사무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남 2구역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나 나중에 조합원이 됐었을 때 한번 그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그쪽에 방문하시면 되고요.
예, 또 계속 가볼게요. 예. 쭉 직진하면 이제 이태원대로 나오고요. 여기 이제 보광초등학교, 이 구역의 그 면에 있는 보광초등학교입니다. 쭉 가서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한번 가볼게요. 예, 남산도 보이네요. 예, 우회전해서 여기 길을 봐서 짠! 여기서 멈춰 보시면요. 이 좌측이 예전에 그 2구역인데, 2구역이 아까 그 설명드렸지만, 이쪽이 상가부지 이태원 관광특구가 이제 되면서 이쪽 그 조합원들이 그 반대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이쪽 자체는 그 제척이 됐다, 그러니까 제외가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지도 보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지금 저희가 그 보광초등학교 지나서 이렇게 지금 들어왔는데요. 그러니까 이 부분, 아이고, 이 부분이 그 제척이 됐다. 그래서 그 한남 2구역 자체는 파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. 요렇게 2구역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계속 올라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측은 지금 그 보광초등학교고요. 쭉 올라가다 보면 이제 이슬람 사원이 나와요. 보이죠? 저 위쪽에 보이죠? 이슬람 사원. 조금 이따 한번 그 자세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. 쭉 올라가면 여기가 지금 지대가 제일 높은 곳입니다. 그래서 아니, 여기도 이제 좌측이 이슬람 사원이고요. 예, 여기가 지금 그 경계 지역이, 아, 예, 여기서 보시면 되게 재밌는 게, 여기는 3구역이에요. 여기도 3구역이에요. 요 길이 있거든요. 요걸 그 경계로 해가지고 이쪽은 2구역이에요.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요 이슬람 사원 앞에 여기거든요. 그래서 3구역, 이 색깔로 지금 구분을 해놨잖아요. 이렇게 색깔로. 그 노란 건 2구역인데 여기서 우측이 2구역, 좌측이 3구역. 그리고 이렇게 쭉 지금 이 길을 갈 건데요. 이게 그 산, 여기가 지금 한남동이 보면 그 남산줄기예요. 그래서 한남이거든요.
남산줄기인데 이게 지금 산 능선으로 보면 돼서 이쪽으로 가면서 그 지대가 낮아지고요. 이쪽으로 가면서 그 지대가 낮아져요. 그리고 이 뒤쪽부터 해가지고 한 이 정도까지는 다 평지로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사무실이 여긴데 여기서 볼 때는 굉장히 이제 가파르게 구릉지로 형성이 돼 있지만 이 이태원 대로 쪽에서 보면 그냥 평지로 지금 형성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지형 자체가요. 한번 또 조금 더 영상에서 보실 수 있는 또 기회, 그 지형을 좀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예. 영상 또 계속 또 보겠습니다. 예, 능선길 해가지고 계속, 계속 볼게요. 그래서 지금 이 길로 해가지고 좌측하고 좌측으로도 쭉 내려가는 길, 우측으로도 쭉 내려가는 길이에요. 그렇지만 여기서는 평지고요. 행정동으로 봐도 좌측은 한남동, 이 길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은 보광동으로 이해를 하면 돼. 행정동이 그렇게 나뉘어졌습니다. 이 길을 따라서요. 예전에 여기가 도깨비 시장 길이었는데요. 시장이 저 어렸을 때만 해도, 예, 저는 여기서 지금 좀 자랐어요. 그래서 이쪽이 예전에는 굉장히 시장이 좀 번화한 시장이었는데 점점 이제 재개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많이 시장이나 이런 거는 지금은 다 거의 없어졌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차 속력이 굉장히 빠르죠. 지금 제가 몇 배속했죠? 한 1.6배속했네요. 그래서 조금 좀 한번, 예, 계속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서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내려가요. 그 경사도가 엄청나죠? 예. 우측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다 보면 한번 좀 볼 수 있는 게 아마 제가, 이렇게 굉장히 지금 우측으로도 가파르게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우리가 지금 앞쪽으로 지금 직진하는 데가 한강변 쪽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아파트 자체가 이제 지어지면 이 좌측에서는 지금 남동향, 그 다음에 우측에서는 남서향으로밖에 지을 수가 없어요. 그 배치 자체가요. 그래서 굉장하게 이제 향이나 이런 거는 한강을 보이고 안 보이고를 떠나가지고 굉장히 그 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지형 자체가요. 그래서 좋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한남대교를 넘다 보면 이 교회가 보일 거예요. 한광교회인데요. 굉장히 오래된 교회예요. 그리고 여기서 보면 제일 지대가 높기 때문에 어떤 그 지형이나 볼 수 있어서 여기를 잠깐 좀 들려볼게요.
그리고 제가 이게 손님을 항상 모시고 움직이는 그 동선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실제적인 그 손님들을 모시고 보는 그 동선이기 때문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좋게 이해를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네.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막힘이 없습니다. 예, 잠깐 이제 내려서 한번 좀 주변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내리겠습니다. 네. 멀리 성수동도 보이고 하네요. 네. 지금 여기서 이제 view가 이렇게 나와요. 여기서 잠깐 멈출게요.